안녕하세요, 구름이네요. 오늘은 두고두고 먹을 수 있는 밑반찬 조림편을 가지고 왔어요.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첫 번째로 마늘쫑 조림을 만들어 볼게요. 마늘쫑 크게 한 줌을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잘라주세요. 마른 팬에 깐멸치 한 주먹을 넣고 약불에서 삼 분에서 오 분간 볶아내주세요. 꽈리고추 크게 한 줌을 크기에 따라 먹기 좋게 이에서 삼 등분으로 잘라주세요. 팬에 기름을 두른 뒤 마늘쫑, 꽈리고추, 소금 이분의 일 티스푼을 넣고 중약불에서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볶아내주세요. 그 다음 멸치, 진간장 이분의 일 컵, 소주 이분의 일 컵, 올리고당 삼분의 일 컵, 건새우 한 주먹을 넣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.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인 뒤 한 번씩 뒤적여가며 자작하게 졸여주세요. 마지막으로 소금 이분의 일 티스푼, 올리고당 한 스푼, 매실액 반 스푼, 참기름 일 티스푼을 넣고 뒤적여 마무리해주세요.
그러면 마늘쫑 조림이 완성입니다. 안까지 양념이 쏙 배어들어 단짠 밥도둑이 아닐 수 없어요. 두 번째로 간장 무조림을 만들어 볼게요. 무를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통썰기한 뒤 사 등분으로 잘라주세요. 대파 이분의 일 개를 반으로 자르고 생강 한 톨은 편썰기, 청양고추 두 개는 큼직하게 잘라주세요. 냄비에 멸치 한 주먹과 다시마 두세 장을 깔고 그 위에 무를 올려주세요. 그 다음 물 구백 밀리리터, 생강, 청양고추, 대파, 진간장 이분의 일 컵, 설탕 두 스푼을 넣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. 물이 끓어오르면 중약불로 줄여 원하는 무의 익힘 정도에 따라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졸여주세요. 그러면 간장 무조림이 완성입니다. 입안에 넣으면 사르륵 녹아 없어지는 게 완전 밥도둑이에요. 세 번째로 참치 김치볶음을 만들어 볼게요. 묵은지 사분의 일 포기를 먹기 좋게 세로로 쭉쭉 찢어주세요. 팬에 묵은지, 참기름 두 스푼, 참치캔 한 개, 설탕 한 스푼을 넣고 김치가 숨이 죽을 때까지 중불에서 약 오 분 정도 볶아주세요. 그 다음 물 사백오십 밀리리터를 넣고 센 불에서 끓이다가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중약불로 줄여 약 삼십 분 정도 졸여주세요.
삼십 분 후 한번 뒤적여준 뒤 불을 끄고 참기름 한 스푼, 통깨를 넣고 뒤적여 마무리해주세요. 그러면 참치김치볶음이 완성입니다. 촉촉하면서 부드럽고 적당히 아삭한 식감까지 너무 맛있어요. 네 번째로 우엉조림을 만들어 볼게요. 우엉 두 대의 껍질을 칼을 이용해 살살 긁어낸 뒤 물에 한번 씻어내주세요. 씻은 우엉은 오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통썰기한 뒤 얇게 채 썰어주세요. 팬에 들기름 두 스푼과 우엉을 넣고 중불에서 약 이 분 정도 가볍게 볶아내주세요. 그 다음 물 세 컵과 진간장 삼분의 일 컵을 넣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.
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뚜껑을 닫고 중약불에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졸여주세요. 이십 분 뒤 설탕 두 스푼과 물엿 다섯 스푼을 넣고 국물이 자작해질 때까지 중불에서 더 졸여주세요. 국물이 자작하게 졸았으면 한번 뒤적여준 뒤 통깨를 넣고 마무리해주세요. 그러면 우엉조림이 완성입니다. 밑반찬으로 먹어도 좋고 복잡한 김밥 재료 대신 우엉조림만 넣고 싸먹어도 정말 맛있어요. 다섯 번째로 연근조림을 만들어 볼게요. 연근 삼백 그램과 식초 한 스푼을 넣고 이십 분 정도 끓여주세요. 꽈리고추 한 주먹에 포크로 구멍을 뚫어주세요. 그 다음 냄비에 연근, 물 육백 밀리리터, 진간장 이분의 일 컵, 설탕 한 스푼 반, 매실액 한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, 다진 생강 일 티스푼을 넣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. 물이 끓어오르면 중약불로 줄여 자작하게 졸여주세요. 국물이 자작하게 졸았으면 꽈리고추, 올리고당 두 스푼, 통깨를 넣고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더 졸여 마무리해주세요.
그러면 연근조림이 완성입니다. 아삭하게 씹히는 연근과 꽈리고추의 식감이 너무 좋아요. 여섯 번째로 깻잎조림을 만들어 볼게요. 진간장 네 스푼, 소주 세 스푼, 설탕 이분의 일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, 다진 생강 이분의 일 티스푼, 물 한 컵을 넣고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. 청양고추 두 개, 홍고추 한 개, 깐멸치 한 주먹, 깻잎 세 봉을 준비해주세요. 냄비에 깻잎, 양념장, 멸치 순서로 깔아주세요. 뚜껑을 닫고 끓이다가 물이 끓어오르면 중약불로 줄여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더 졸여주세요. 마지막으로 청양고추와 홍고추를 넣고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더 졸여 마무리해주세요. 그러면 깻잎조림이 완성입니다. 청양고추를 넣어 매콤하고 깻잎은 입에서 살살 녹는 게 진정한 밥도둑이에요. 마지막으로 소고기 장조림을 만들어 볼게요. 홍두깨살 삼백오십 그램을 찬물에 이십 분 정도 담궈 핏물을 빼놔주세요. 냄비에 소금 반 스푼과 식초 한 스푼을 넣고 끓이다가 물이 끓어오르면 메추리알을 넣고 약 오 분 정도 삶아주세요. 삶은 메추리알은 찬물에 이십 분 정도 담궈놨다가 껍질을 까놔주세요. 냄비에 진간장 한 컵, 물 두 컵, 대파 이분의 일 개, 다시마, 생강 한 톨, 설탕 세 스푼, 매실액 한 스푼, 후추를 넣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. 물이 끓어오르면 소고기와 소주 세 스푼을 넣고 십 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. 십 분 뒤 메추리알과 통마늘 한 주먹을 넣고 오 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.
오 분 뒤 고기만 건져내 결대로 먹기 좋게 찢어주세요. 찢어놓은 고기를 다시 넣고 약불에서 오 분 정도 더 졸여주세요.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스푼을 넣고 뒤적여 마무리해주세요. 그러면 소고기 장조림까지 완성되었습니다. 밑반찬으로도 좋고 아이들 반찬으로도 정말 좋아요. 오늘은 두고두고 먹을 수 있는 밑반찬 일곱 가지를 만들어 봤어요. 구름이네 레시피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나요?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